자, 지금 보시는 문제는 32번 문제고요. 완전히 계산 문제예요. 여러분 이제 계산을 하시려면 제곱근의 성질이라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되는데 혹시 알고 계신가요? 이제 문제를 풀기 전에 한 번만 말씀드리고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곱근의 성질은 어떤 거였나요? 제곱근의 성질이라는 값은 여기다 쓸게요. 제곱근이라는 성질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면, 자, 누구하고 제곱이라는 친구하고 제곱과 또 어떤 친구예요? 제곱근이 어떻게 되면 만나면 어떻게 된다? 사라진다. 여러분 요 개념을 꼭 알고 계셔야지만 문제 풀 수 있고요. 제곱이라는 건 알죠? 여기 어떤 수에다가 이렇게 2자 써있는 게 제곱이에요. 그럼 제곱근이라는 거는 뭐예요? 제곱근이라는 애는 루트라는 애입니다. 그쵸? 자, 그러면 이 제곱근의 성질을 이용을 해서 한번 문제를 접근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또 제곱하고 뭐가 있어요? 제곱근이 있네요. 사라지겠어요? 그러면 뭐가 나올까요? 마이너스 0.2 아니에요. 0.2입니다. 자, 그 다음 여기는 곱하기로 되어 있으니까 곱하기 써주시고, 또 나와서요. 제곱하고 제곱근이 사라져요. 그럼 얘는 5로 나옵니다. 자, 여기도 제곱하고 제곱근 사라져서 뭐로 나온다? 0.1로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를 계산을 하면 뭐가 돼요? 1이 되죠. 그럼 여러분 결국 1 나누기 0.1 하셔야 돼요. 이거 모르는 사람 없겠죠? 자, 이거는 어떻게 계산하는 거예요? 나눗셈이라는 애를 뭐로 고치고 곱셈으로 고치고 요 뒤에 있는 애를 역수를 취하셔야 돼요. 그러면 얘는 10분의 1이니까 역수 취하면 1분의 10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뭐가 된다? 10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2번 같은 문제는 여러분이 11의 제곱부터 19의 제곱까지는 꼭 외워주셔야지만 여러분이 문제 푸는데 수월하게 풀으실 수 있으세요. 자, 보시면 169, 169는 뭐의 제곱이었더라? 그거 지금 계산하고 계시면 이제 시험 문제 풀 때 시간 부족하실 수 있으세요. 169라는 친구는 누구의 제곱이다? 13의 제곱이에요. 그러면 얘는 값이 어떻게 되냐면 결국 13의 제곱으로 이렇게 들어갈 거고, 자, 여기 마이너스 그대로 써주시고요. 여기는 바로 계산하죠. 우리 제곱하고 제곱근 만났어요. 사라져. 얘는 6이 되겠죠? 곱하기 그대로 쓰시고 얘도 제곱하고 제곱근 사라져. 그럼 뭐가 되겠어요? 얘도 마이너스 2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2 맞나요? 이렇게 실수하시면 안 돼요. 플러스네요. 그쵸? 그 다음에 여러분, 그 다음 어떻게 하셔야 돼요? 제곱하고 제곱근이 만났어요. 그럼 얘는 뭐로 가? 13으로 간다는 거예요. 여기 마이너스 6이랑 2랑 곱하세요. 그럼 뭐가 돼요? 마이너스 그대로 쓰고 계산한 게 12이기 때문에 얘는 답이 뭐가 된다? 1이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죠. 아까 선생님처럼 이렇게 실수하시면 여러분 큰일 나십니다. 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지만 시험 볼 때는 안 돼요. 자, 여기 보시면 2의 4제곱입니다. 2의 4제곱. 2의 4제곱은 뭐예요? 8 아니에요. 진짜 뒤지게 맞고 몇 대 더 맞아. 어? 자, 2의 4제곱은 16이에요. 16. 16은 누구의 제곱이지? 4의 제곱이지. 그쵸? 그 다음에 마이너스 쓰시고, 자, 제곱하고 제곱근 사라진다. 그럼 얘 뭐가 된다? 3이 된다. 여기 플러스 그대로 내려와서 쓰시고, 제곱하고 제곱근 사라진다. 그럼 누가 된다? 6이 된다. 또 마이너스 쓰시고, 여러분 121 누구의 제곱이야? 외우라고 했어요. 11의 제곱이에요. 이거 바로바로 나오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밑에 한번 또 한 번 더 갑시다, 여러분. 아이고야, 이거 왜 안 나오니? 자, 제곱하고 제곱근 사라져요. 그럼 얘 뭐만 남아요? 4만 나오겠죠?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쓰시고 얘 3 쓰고 플러스 6 쓰고 얘도 제곱하고 제곱근 사라져요. 그럼 뭐가 돼요? 11 되겠죠? 여러분 이 계산하면 뭐예요? 암산하셔야죠. 계산하시면 뭐가 됩니까? 답이 마이너스 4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계산 문제 이제 32번 문제 마무리했습니다.